안녕하세요. 소녀시대 태연입니다.
오케이, 힘내고.
어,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요. <laughs> 맛있죠? 태연. 어, 조명. <laughs> 맛있죠? 태연을.
<laughs> 야, 우리 한번 외, 외쳐주면 할게요, 태연 씨.
네.
모니터 한번 봐봐. 뒤로 갈수록 잘하는구나. <laughs>
그리고 소녀시대 태연의 밝은 이미지도 생각하시면서 네, 그렇게 비타민 섭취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<laughs> 태연이 붙은 비타오백을 보고도 태어날 수 있는 사람 봤니? 없대요. 태연 한 병의 여유? 마시자, 태연을. Let's make 비타민 C. 비타오백.